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주의 계시로 장성살 자지지에 대해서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성살이 자지지이면 음험하나 지혜롭고 임자일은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장성살이 자지지이면 진지지를 자지지가 진지지를 보면 종교, 학문, 예체능에서 꿈을 이룰 수 있으나 의기소침합니다. 신자진 삼합을 보면 만사 형통하고 순조로운 인생을 삽니다. 장성살이 자자형을 이루면 예의 없고 독선적이며 색정으로 불륜이나 매춘을 하여 관형을 당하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부모와 자식의 인연이 박하고 산부인과나 비뇨기과 의사를 하거나 사법계에 근무하거나 주점을 할 수 있습니다. 수해와 냉해를 조심해야 하고 정신 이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장성살 자지지가 미지지를 보면 결백하고 지조를 지키며 착한 일을 하나 적개심과 증오심으로 복수하고 배신과 투쟁하며 고륙무정하여 고통이나 손해를 겪습니다. 몸이 피곤하고 상처하거나 가정이 무너질 수 있으며 척추나 요통이나 자궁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장성살 자지지가 오지지를 보면 심성이 곧고 담백하나 불안을 느끼고 원한이나 배신으로 소심합니다. 신장, 방광, 생식기, 심장, 소장, 정신계 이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장성살 자지지가 유지지를 보면 파손이나 절단으로 수술을 받거나 이동하고 주색이나 폐륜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가정이 불안하여 배우자에게 해롭고 말년에는 자식이 떠나 고독합니다. 생식기나 요통 또는 폐나 혈관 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주의 계시로 장성살 자는 금전 낭비를 줄이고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으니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최선의 선택으로 즐겁게 지내시고 지속적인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